안녕하세요. 라온 다육맘입니다. 이거는 여기 지금 이 엄청 큰 이 아이들, 이거 여주댁 다육정원님이 다육널스님 그 행사에서 구매하신 것들이거든요. 우와, 이거 봐요. 이거 길바철화거든요. 근데 얘가 제가 어제는 몰랐는데요. 이렇게 자꾸 들여다보니까 쌩얼로 쌩얼로 아이들이 터지려고 꼬물꼬물꼬물 준비 중이에요. 보시겠어요? 귀엽죠? 오, 얘들 생얼로 터지면 복실복실 엄청날 것 같아요. 진짜 크거든요. 얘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이십 몇 센치짜리 풀분 같아요. 헉, 엄청 커요. 우와, 제가 그때 얘네 엄마 찾아 여주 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 담아봐요. 어, 이쁜 것만 구입하셨어 또. 저는 보지도 못했는데 여주땡님은 예쁜 것만 구입하셨습니다. 주피터인가? 주피터가 얼굴이 두 개에 두 개. 저 이런 애 처음 봐요. 주피터 얼굴 두 개짜리. 음, 얘는 스프레드 마리아. 손톱 봐, 손톱. 여기 하나 상처가 있는데 요거는 감안해서 가격을 책정하신 것 같아요. 어? 요거? 너 이름이 뭐니? 이름도 모르겠다. 이름 모르는 무명이 에스피로 <laughs> 갈 것 같습니다. 요거는 천대전송 여기 사장님 키핑장에서 구입하신 거고요. 요거 요거 다육 널스님이, 다육 널스님이 아니지, 다육 널스 남편분이 <laughs> 여주땡님한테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laughs> 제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토요일날 여주로 갈 거예요. 착한 여주댁 다육정원 언니 얼굴도 전화가 와서 끊어졌습니다. 내일은 토요일날 여주에 다육, 여주댁 다육정원 언니 얼굴도 볼 겸 해가지고 요 아이들 데리고 가요. 요 아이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달총님이 오셨을 때 여주댁 언니한테 가야 되는 아가들도 있어요. 엄청 예쁜 아가들이 있더라고요. 여주댁 언니 기다리시니까 빨리빨리 아가들 엄마 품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내일 여주에 가서 즐거운 일이 만땅일 것 같아요. 이렇게 보내기 전에 이렇게 제가 먼저 슬쩍 영상에 담아봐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다, 제가 여주댁 언니 드리려고 준비한 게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 아이들 제가 여주에 가면서 여주댁 언니한테 선물로 주려고 제가 키우던 아이들이에요. 어, 이쪽에 있는 얘는 홍등. 딱 봐도 나 홍등이다 이렇게 돼 있죠. 엄청 예쁘지 않아요? 제가 엄청 예쁘게 딸딸 묵혀놓은 홍등입니다.
언니가 홍등 타령을 해가지고 <laughs> 제가 언니한테 예쁘게 키우시라고 선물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얘는 티피철화예요. 이 티피철화가 생얼로 다 터져가지고 보시겠어요? 얼마나 귀여운데? 하, 이 영상에 다 안 들어와. 얘네가 꼬물꼬물 있잖아요. 얼굴을 막 내밀고 있거든요. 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제가 예쁜 우리 여주댁 언니한테 제가 사랑하는 이 아이들 선물로 줄 거고요. 그리고 하나 또 있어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이 아이, 이거 부여분에 제가 식재해놨거든요, 오늘. 얘가 티아라? 네, 티아라예요, 티아라. 얘 물을 못 먹어가지고 쪼글쪼글쪼글쪼글 진짜 쪼그랑 방탱이 돼버렸거든요. 근데 얘가 좀 약간 변이끼도 있는 것 같고 뭐 해갖고 제가 얘를 선택했거든요. 언니가 좋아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부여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언니 스타일에 괜찮을지 제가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제 마음이니까 받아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제가 요 아이들, 이 아이들까지 데리고 여주로 고고싱 할 겁니다. 이렇게 여주에 가서 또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